출발합니다. 혼합 4등급 1400m 경주 서울의 11경주 시작했습니다. 10번 스타렛 그리고 안쪽에 4번 탑 퀄리티 두 마리가 빠른 출발을 보였습니다. 3, 4, 5위에는 안쪽 번호를 받은 3마리 3번 서울 크라운과 1번 킹에이스, 2번 매직타이드가 뒤따르면서 이렇게 5마리 3번 서울 크라운이 뒤쪽으로 조금씩 처지고 있습니다. 4번 탑 퀄리티가 선두로 뒤쪽에 있는 말들 10마리를 이끌고 있습니다. 바깥쪽 머리차로 2위는 10번 스타렛, 3번 서울 크라운, 안쪽 1번 킹에이스, 2번 매직타이드까지 5마리가 3코너를 먼저 진입합니다. 중위권에는 6번 럭키선의 모습이 보입니다. 9번 제이트로스와 함께 뒤쪽 6, 7위권에서 모습을 보이고 있고 뒤쪽 하위권에 처져 있는 말 7번 마이티킥이 뒤쪽에 3마리를 이끌고 있습니다. 4번 탑 퀄리티가 선두 지키고 있습니다. 이제 3코너에서 4코너로 이동하는 4번 탑 퀄리티, 바깥쪽 10번 스타렛과 3번 서울 크라운, 안쪽 1번 킹에이스까지 4마리가 4코너를 먼저 빠져나오기 시작합니다. 그 뒤를 2번 매직타이드와 안쪽 6번 럭키선 앞쪽이 막혔습니다. 4번 탑 퀄리티와 그 뒤에서 뒤쫓는 2마리 3번 서울 크라운과 10번 스타렛입니다. 안쪽 4번 탑 퀄리티와 거리차를 좁혀나가는 3번 서울 크라운입니다. 안쪽 4번 탑 퀄리티가 버틸 수 있을지 3번 서울 크라운 거리차 좁히고 있고 4번 탑 퀄리티 아직까지는 안쪽 2마신 3마신 차 여유 있습니다. 바깥쪽 6번 럭키선이 이때 안쪽 4번 서울 크라운을 넘어섭니다. 4번 탑 퀄리티 선두, 2, 3위는 6번 럭키선과 3번 서울 크라운이었습니다.